안녕하십니까. 대안연대 공동대표 장경상 세무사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제 그 주택을 취득할 때 내는 세금과 보유할 때 내는 세금에 대해서 그냥 우리가 어떤 유형별로 간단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그 지난번에 간단하게 말씀드렸지만은 주택을 보유할 때 내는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를 어떻게 구분해야 되고 과연 어떤 상황에서 내는 건지 좀 구체적으로 설명드릴 필요가 있어서 이번 시간에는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에 대한 말씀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부동산을 보유할 때 내는 세금으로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는 맞습니다. 두 가지 세금 모두 또 6월 1일, 매년 6월 1일 기준으로 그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는 소유자에게 세금을 부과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 부과하는 세금에 대해서 양도소득세나 상속세, 증여세는 부동산을 이전하면서 납부하는 세금이기 때문에 원칙적으로 시가를 기준으로 하는 세금입니다. 하지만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는 부동산을 보유하면서 납부하는 세금이기 때문에 시가에 대해 변동이 시가 많기 때문에 기준시가 또는 시가 표준액 이렇게 표현하는데, 어찌됐든 우리가 통상적으로 공시지가 이런 되는 그 가액에 의해서 그 과세를 하고 있다. 물론 이제 주택인 경우는 주택 공시가액, 토지인 경우는 개별 공시지가, 이렇게 또 건축물, 상업용 건물, 특히 오피스텔인 경우에는 그 고시를 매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고시되는 그 금액, 그 대신 이제 그런 것을 갖다가 적용하는 시점이 주택인 경우는 매년 4월 고시를 하는 경우에 주택 공시가격은 매년 4월 말에 하고요. 토지도 매년 4월 말에 하는데 나머지 상업용 건물, 오피스텔 등 기타 건축물에 대해서는 매년 1월 1일 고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한 대로 이렇게 고시된 가액들을 6월 1일 기준으로 소유하는 사람들한테 재산세도 부과하고, 그 다음에 또 부과하는 재산세 이외에 그 기준 면적이나 가액을 초과하는 사람한테는 종합부동산세를 매기는 게 지금 현재 우리가 그 부동산을 보유하는 경우에 매기는 세금입니다. 그런데 그러면은 6월 1일 기준으로 그 과세를 하니까, 그러면 내가 예를 들어서 갖고 있는 부동산을 6월 1일 전에 팔면은 그 새로 취득하는 사람이 6월 1일 기준에 보유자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가 집을 처분하는 경우는 6월 1일 전에 처분하는 것이 내가 재산세든 종합부동산세 부담을 안 하는, 소위 말하면 절세하는 그런 또 팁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내가 그러면 집을 살 경우에 언제 사는 게 좋냐? 6월 1일 이후에 취득을 해야 6월 1일 기준이니까 내가 최소한 6개월분의 취득 재산세나 종합부동산세를 취득한 사람이 부담 안 하는 이런 또 어떻게 보면 양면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부동산 거래할 때 좀 그 절세를 염두에 두고 요런 6월 1일 기준 전에 할 거냐 후에 할 거냐, 그거는 이제 집을 파는 입장 또 사는 입장에서 서로 이제 상반된 입장이지만은 아무튼 그거를 고려하는 것도 절세의 팁입니다. 그 다음에 재산세는 모든 부동산에 대한 세금이 부과되고 있지만은 종합부동산세, 통상적으로 종부세라고 하는데 그 종부세는 비주거용 건물, 상가나 공장, 또 그다음에 농지나 도로 등 분리과세되는 토지에 대해서는 세금이 부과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과세 그 범위가 좀 다르다. 소위 말하면은 토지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종합 합산과세 하는 토지냐, 별도 합산과세 하느냐, 분리과세하는 토지냐, 이렇게 구분해 갖고 재산세가 부과되는데 그 중에 종합 합산과세되는 토지는 나대지, 잡종지와 같은 소위 말하면 비사업용 토지를 보유하고 있을 경우에는 전부 합쳐서 재산세를 과세하고 있고요. 별도 합산과세인 토지에는 상가, 공장의 부속 토지인데 그거는 이제 그 소위 말하면 사업용 토지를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분리과세하는 토지에는 농지, 도로와 같이 경작이나 공익을 목적으로 하는 토지를 의미하는 경우는 분리과세한다. 그래서 이 토지분 재산세의 과세 유형에서 아까 말씀드린 비사업용 토지에 해당 경우는 종합 합산과세, 그러니까 모든 부동산의 그 다른 주택과 합산해서 과세를 하고 한다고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상가라든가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요거는 별도로 재산세를 부과하는, 그래서 이제 요거는 별도 합산과세. 그 다음에 이제 분리과세다 그래서 그 농지라든가 이제 도로인 경우는 이제 아예 또 따로 그것만 분리해서 과세를 따로 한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에 차별을 두는 이유가 이제 그 여러 가지 그 공제 금액이라든가 뭐 이런 기준 금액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그런 세부적으로 그런 거에 대한 이제 기준이 이제 그 구분을 해야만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요새 그 제일 문제가 되는 게 주거용 오피스텔이 문제입니다. 사실은 오피스텔이라는 거는 용어 자체가 오피스라는 뜻이라는 건 상업용 건물이다는, 사업용 건물로 쓰기 위해 지은 건물을 오피스텔이라고 합니다. 근데 통상적으로 요새 그 1인 가구가 많고 또 신혼부부든 그런 어떤 1인 가구나 2인 가구인 경우는 그 원룸의 개념인 오피스텔이 그 뭐 예를 들어 도심에 가깝고 해서 뭐 그런 경우에 이제 뭐 그 생활 편익을 위해서 그 거주하는 목적으로 오피스텔을 취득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럴 경우에 그러면은 원래 그 오피스텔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상업용 건물로 포함이 돼서 아까 별도 합산과세 대상이 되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를 주택으로 사용했다. 그러면은 이거는 원래 공부상에는 상업용 건물로 공부는 돼 있지만 뭐 주민등록이 주민등록상 거주 사실이 확인되고 또 거기에서 다른 어떤 사업용으로 공유한 사실이 확인이 안 되면은 이 부분은 주택으로 봐서 주택분 재산세로 과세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경우에 그 어찌됐든 조금이라도 세금을 절세하기 위해서 과연 이 별도 합산 과세 대상인 재산세 대상으로 삼을 건지 아니면 주택인 재산세로 낼 건지, 물론 지방세는 좀 그 주택으로 하면은 좀 재산세가 상업용 건물보다는 싼다는 얘기에서 싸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게 주택으로 인정이 되면은 내가 1가구 1주택 소유자로서 이 오피스텔이 주택이 되는 경우는 결국은 1가구 2주택이 되는, 그래서 세금 부담을 또 이게 양도소득세는 또 부담이 되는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요 부분은 꼭 그 주거용 오피스텔에 대해서 이게 재산세나 종합부동산세 부담을 할 때 이거를 상업용 건물로 부과받는 경우가 유리한지 아니면 주택으로 부과되는 경우가 하면은 여러 가지 이 경우의 수가 많이 발생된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꼭 전문가하고 상의를 해서 오피스텔을 분양을 받아서 그거를 세를 줘서 임차인이 주거용으로 사용해도 그건 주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업무용으로 사실은 사업용 건물로 취득을 했는데 그 임차인이 거기에 주민등록을 갖다 놓거나 거기에 따른 어쨌든 여러 가지 주거용으로 확인되는 경우는 본의 아니게 내 주택이 됩니다. 그래서 나한테 그 주택에 대한 또 그 종합부동산세에도 영향을 미치고 또 나중에 양도소득세 낼 때도 주거용 주택으로 그걸 간주가 돼서 굉장히 그 양도소득세 부담도 중과되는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게 그 오피스텔에 대해서는 특히 오피스텔에 대해서는 우리가 꼭 사전에 내가 이걸 꼭 사업용으로만 쓸 건지 아니면은 주거용으로 이용할 건지, 또 주거용으로 이용하더라도 양도소득세라는 거는 양도 시점 기준입니다. 그러면은 물론 내가 좀 이제 예를 들어서 3년 전에 오피스텔을 분양을 받아서 2년 2년 6개월 정도 주거용으로 살다가 양도할 때 그거를 누구 사업자 등록을 한 사람한테 사업용으로 임차한 경우는 그거는 또 양도 시점에는 주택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경우는 주택으로 보지 않기 때문에 또 그런 경우는 또 거기에 맞는 사업용 건물에 대한 양도소득세만 계산하도록. 그래서 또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세금 부담하는 데 있어서 꼭 검토해야 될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런 그 재산세를 부담을 하고 종합부동산세를 부담하는 데 있어서 내가 주택으로 오피스텔인 경우 주택으로 하는 경우가 유리한지 또 그냥 사업용 건물로 그냥 유지하는 게 유리한지 이거는 그 여러 가지 그 상황을 잘 검토해서 판단해야 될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어떤 그 재산세나 종합부동산세 계산할 때도 그런 어떤 여러 가지 그 과세 유형별로 그런 어떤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기 때문에 전문가하고 꼭 상의를 해서 이 부분도 좀 고려해 주셨으면 하는 시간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의 여러 가지 그 요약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